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아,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십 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아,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우리 이 말씀 앞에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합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이 말하는 내가 나 자신입니다. 성경이 가졌다 하면 가진 것입니다. 성경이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아주 진실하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슴이 활짝 열렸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아멘. 우리 앞뒤 좌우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아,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 안에 살아계십니다. 예, 아멘이시죠? 네, 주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삶 가운데 살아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기억하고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여러분 입구에서 그리고 지금 이 단에 놓여져 있는 깨진 달걀 보셨습니까? 예, 어, 이 깨진 달걀을 데코하기 위해서 수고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우리 예배팀 그리고 미디어팀이 수고를 해주셨는데요. 먼저 이들에게 좀 박수를 하도록 하죠. 네. 또한 이 만들어진 이 깨진 달걀을 칠하느라 고생하신 손길도 있습니다. 우리 임력원분들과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임력원 친구들도 여기에 한 몫을 했거든요. 그들에게도 또 박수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예, 어, 갑자기 웬 깨진 달걀이냐. <laughs> 네, 여러분들 당황하실 수도 있으셨겠어요. 뭐 온전한 달걀을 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먹는 달걀을 주는 것도 아니고 왜 깨진 달걀을 입구와 여기 이 단에 세팅을 해놨냐. 어, 이 깨진 달걀은 어, 부활절에 이 깨진 달걀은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생명이 부화해서 빠져나간 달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이 안에서 태어나서 이 생명이 지금 이 순간도 활동하고 있는 것을 이 깨진 달걀을 통해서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 깨진 달걀은. 주님께서도 부활하시고 나셔서 어, 빈 무덤, 무덤을 나오셔서 그 무덤은 빈 무덤이 되었습니다. 빈 무덤이 되었기에 예수님의 생명이 지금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에바다 청년들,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시간 말씀하기를 원하시고요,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인생을 향한 어, 명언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우리들의 인생은 탄생과 죽음 사이에 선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곳곳에서는 선택할 것들 투성이고 결정할 것들이 굉장히 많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과 결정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오늘의 나를 이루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모르긴 몰라도 여러분들을 머리 아프게 할 그 선택의 순간들, 선택의 기로들, 결정의 순간들 분명히 예, 있을 겁니다. 저는 어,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는 저는 목사입니다. 제가 목사가 되는 과정은 생각보다 그렇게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제 감정에 그리고 제 마음의 소용돌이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래서 쉽지 않았어요. 신학교를 다녀야 하냐 말아야 하냐, 아니면 내가 전도사를 지나서 본격적으로 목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냐 말아야 하냐, 이런 갈팡질팡하는 순간들이 저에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어, 제가 목회가 힘들거나 말씀 준비가 힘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아, 내가 목사를 계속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갈팡질팡하는 순간들이 저에게 있어요. 그런데 늘 이 갈팡질팡하는 나의 심령에 명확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도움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말씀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늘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는 말씀을 늘 선택의 기로에 있는 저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그래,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이라면 주님의 그 진리를 따라서 그 주님의 생명을 따라서 나아가보겠다 라고 그 결정의 순간에 선택을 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 앞에 목사로 있을 수 있었던 겁니다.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은 다 이런 비슷한 경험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결정의 순간 선택의 기로가 있는데 그 선택의 기로 속에서 우리들이 판단의 근거가 어디 있느냐. 그게 말씀이 된다는 거죠. 신앙인들은. 아, 물론 때로는 돈이 되기도 하고 상황과 형편이 내 판단의 근거가 되고 내 판단의 기준이 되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우리들은 후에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했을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아, 말씀대로 선택하길 너무 잘했어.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내가 이 결정을 하길 너무나도 잘했어. 그러니까 신앙인들은 이런 걸 체험하고 경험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고백은 늘 아, 주님의 말씀이 옳았어가 되지 않습니까? 아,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결정을 하는 이런 체험이 있는 신앙인들이 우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누군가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주님의 말씀이 좋은 결정일 수밖에 없냐? 왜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난 당신의 삶은 그렇게 후회하지 않을 수 있냐? 라고 이야기하는, 물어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에요. 자, 만약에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물어봐요. 야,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대체 어떤 영향력이 있길래 넌 그렇게 좋아하고 기뻐하고 후회함이 없냐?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말하겠어요? <laughs> 아, 웃을 거예요. 왜, 뭐라고 말하겠어요? 오늘 기도 유창하게 잘해주신. 네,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아무 말씀 안 하실 거예요, 그냥. <laughs> 어, 아마 여러 가지의 대답을 할 수가 있겠지만, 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에 왜 가장 좋은 판단의 근거이고 기준이 되냐면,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고 온전케 하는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재철 목사님께서 작성하신 청년아 울더라도 뿌려야 한다 라는 책에 크리스천과 부활이라는 챕터가 있어요. 그 챕터에 이재철 목사님께서는 뭐라고 기록을 하셨냐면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모든 말씀도 영원한 생명을 지닌다. 그래서 바로 이 순간에도 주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는 것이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의 생명력이 우리의 일상과 나라는 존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에요. 그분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한 길로 안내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을 수밖에 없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들은 신뢰할 수밖에 없다. 우리들은 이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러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향력이 있다. 단순히 좋은 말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 말씀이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를 온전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이런 확신과 확증이 신앙인들에게 다 있어야 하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우리의 대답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냥 <laughs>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은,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한 길로 안내하셔. 뭐 차마 대답은 할 수 없더라도 여러분의 가슴에는 그러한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을 읽었습니다. 이제 오 장을 시작했어요. 사 장의 말씀을 끝내고 오 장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무엇이 계속 진행되냐면 산상수훈이 진행이 됩니다. 산상수훈은 무슨 뜻이냐? 산 위에 올라 제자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가르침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신앙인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 삶의 방향성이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상세하게 설명이 됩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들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일단 볼 거예요. 자, 여러분 일 절을 보게 되면 어떤 단어가 눈에 들어오십니까? 예수님이 눈에 들어오고요. 유심히 보니까 무리라는 단어도 있고 제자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여러분, 무리라는 단어를 한번 유심히 보십시오. 이 일 절에 나오는 무리는 앞선 사 장에 예수님의 치유와 고치심을 경험했던 사람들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아, 예수님이 치유하시기도 하고 온전케 하시기도 한데 라는 소문을 들은 자들이 바로 일 절에 나오는 무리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대한 군중을 이뤄가지고 주님을 따르기 시작해요. 근데 일 절을 보니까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주님께서 이 수많은 무리를 보시고 어디에 가세요? 산에 올라가세요. 의도적으로 산에 올라가시는 겁니다. 자신을 따르는 무리가 있는데 산으로 올라가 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왜 무리를 두시고 산으로 올라가실까요? 여러분, 이 질문을 잘 간직하고 계십시오. 왜 주님이 산으로 올라가실까? 제가 이 말씀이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랑 어제 답사를 갔던 청년들은 알 거예요. 설교가 안 풀린다. <laughs> 적용 찬양을 줘야 되는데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안 풀리는데 어떻게 <laughs> 차에 타면서도 뒤에 앉아서 보셨죠? 아, 어떡하지? 네. 의아하게 계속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원어 사전을 제가 찾아보게 됐는데 어, 이 일 절을 원어 사전으로 보니까 재밌더군요. 이 무리라는 단어의 의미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뭐냐면 무리는 군중, 다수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헬라어 원어로 보게 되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오합지졸이라는 의미가 있었어요. 오합지졸. 즉 일 절에, 일 절에서 지금 말하고 있는 무리는 어떠한 사람들이냐면 삶의 체계가 없는 자들, 오합지졸들. 그런데 주님의 능력은 원했던 자들이 무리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예수님의 기적으로 건강해지기만 한다면, 예수님의 기적으로 뭔가 내 삶에 빵 하고 변화가 나타난다면 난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여겼던 자들이 바로 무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무리들 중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전파하신 복음에 집중했던 자들이 있어요. 일 절에는 그 사람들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 제자라고 말합니다. 제자의 포커스는 어디에 있냐면 자신의 건강의 회복, 아니면 예수님의 기적에 의한 뭐 갑작스러운 삶의 역전, 이게 아니에요. 제자들의 포커스는 어디에 있냐면 주님의 가르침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건강이 있어도, 내가 주님의 그 만지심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의 그 역사로 인해서 물질의 풍요로움을 받아도 내 스스로 내 삶을 살아낼 실력이 없다는 걸 인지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돈이 많아도, 내가 건강이 있어도 내 삶의 방향성을 제대로 삼지 않으면 그 건강과 그 물질은 단번에 사라지는 것. 우리들은 다 경험을 아직 안 해봤군요. <laughs> 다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이유는 뭐냐? 주님께 배우기 위해서예요. 주님께. 내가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는 어떠한 존재인지 배우기 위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려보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왜 산에 올라가셨을까요? 왜 산에 올라가셨습니까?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어요. 제자들에게. 자신에게 배우고자 하는 제자들에게 신앙이란 무엇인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동시에 삶의 체계가 없는 무리들을 향하여서 이 말을 듣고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한순간의 기적과 한순간의 이적이 너의 삶을 바꿀 수 없다는 것. 주님의 말씀이 너의 삶을 온전히 세울 수 있음을 알려주시기 위해 고요하고 건물이 없고 사람이 없는 산으로 올라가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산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자, 여러분은 이곳에 뭘 찾으러 오셨나요? 여러분은 이곳에 뭘 찾으러 오셨습니까? 교회에 나와야 한다는 그 막연한 의무감? 아니면 지난주 함께 놀고 파티를 하면서 행복했던 그 기억들이 남아서, 여러분 죄송하지만 오늘은 먹을 게 없습니다. 피자도 없고 계란도 없습니다. 네. 오늘 뭐 파티 타임도 없어요. 네. 뭐 보드게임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네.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는 약속드릴 수 있어요. 딱 한 가지. 이곳에는 여러분의 삶이 제대로 서기를 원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이 이곳에 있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하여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이 이곳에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삶을 제대로 세우시고자 하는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가르침을 경청하십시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처럼 점점 쇠퇴하고 메말라져 가는 우리들의 삶이 비로소 생명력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무리였습니까? 그냥 한순간에 이적과 기적만을 바라면서 살아왔던 무리였나요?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자가 되십시오. 주님의 가르침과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그 진정한 제자로서 여러분들이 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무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 그 메시지가 무엇이었냐면 삼 절입니다. 자, 삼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심령. 다른 번역 성경에서는 여러분들 나눔지 받으셨을까요? 여러분들의 받은 그 나눔지에는 마음이라고 번역되어 있을 겁니다. 마음이라 함은 그 당시 성경에 작성될 당시 마음이라 함은 내 감정과 내 의도가 시작되는 자리라고 보았습니다. 가난한 자, 가난한 자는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거지, 궁핍한이라는 의미도 있는데 원어를 보게 되면 의지하는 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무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 복 있는 자는 어떤 존재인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은 내 감정과 내 행동이 시작되는 그 자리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들은 내 감정과 내 의도를 내 뜻, 내 뜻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저 사람에 대한 분노를 서슴지 않게 합니다. 왜냐하면 저, 아, 죄송해요, 권일형제. <laughs> 저 사람을 보면 분노의 감정이 올라오니까 서슴지 않고 이거를 표출하는 거죠. 다른 이들에게 해를 입힐 의도를 통제하지 않습니다. 은연중에 하죠. 어느 누군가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져서 나 자신을 그냥 그 감정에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절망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죠. 정말 희한한 건 뭐냐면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붙잡는다고 말하면서도 내 감정과 내 의도를 주님 다스려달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이걸 주님이 통제해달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참 신기하죠. 우리들의 삶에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 맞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영역은 어디냐면 내 마음의 영역이에요, 여러분. 내 감정, 내 의도, 내 뜻대로 될 것 같습니까? 안 됩니다. 내 감정과 내 뜻이 선하고 아름답고 의롭고 온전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 한 분이 내 안에 계실 때, 내 마음에 계실 때 가능합니다. 주님이 필요한 영역, 네, 뭐 여러 곳곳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영역, 주님이 반드시 계셔야 하는 영역은 내 감정과 내 의도가 시작되는 마음이어야 한다. 그리고 그 마음에 부활하신 주님이 계실 때 우리들은 비로소 생명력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들은 내 삶을 경영할 힘이 없어요. 내 감정과 그리고 내 의도조차 내 힘으로 내 뜻대로 세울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습니다. 뭐 요행으로 행운으로 내 삶 제대로 세울 수 없습니다. 상한가 치는 내 주식, 뭐 갑작스럽게 굴러 들어온 뭐 직장의 뭐 그런 것들, 아니요, 나를 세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제대로 설 수 있는 비결은, 우리들의 인생이 제대로 설 수 있는 비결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서는 것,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에바다 청년들이여, 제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먼저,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감정과 의도가 시작되는 그 마음의 자리에 주님을 모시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은 정말 주님께서 주신 그 복을 만끽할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이고, 부활하신 주님과 같이 우리도 삶의 모든 순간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 앞에서는 저와 우리 모든 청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